투볼 노 스트라이크. 삼 구 걷어냈습니다. 오스틴 타구가 왼쪽에 담장 쪽 권희동 쫓아갑니다만 못 잡는 지역입니다. 오스틴 홈런. 엄청난 포물선과 바람을 타고 오스틴의 추가 이 타점, 이게 홈런으로 기록이 됐습니다. 점수 사 대 영.
그렇습니다. <laughs> 네. 그러니까 일단 제가 계속 강조했던 주자를 너무 신경을 많이 쓴다. 주자에 대한 관심이 많다. 지금 그런 쪽에서 몸쪽 실투가 나왔다고 좀 보여지고요.
예,
그리고 지금은 뭐 워낙 잘 맞기도 했지만 바람의 영향에 의해서 홈런이 뭐 충분히 만들어지는 그런 타구였어요.
그렇습니다. 자, 이제 임찬규에게는 넉 점의 득점 지원이 찾아갑니다. 점수 사 대 영. 문보경 헛스윙.
확실히 하트 선수는 뭐 초반이긴 하지만 좋을 때와 좋지 않을 때의 어떤 차이가 확실히 구분이 됩니다.
네, 타구에 대해서 좀 <laughs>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.
<laughs> 네.
문보경 파울.
제가 볼 때는 좀 까다로운 어떤 코스에 들어간 공인데요.
네,
네, 한번 보시면 몸쪽 낮게 봤거든요. 아, 슬라이드가 그렇게 완벽하게 파고 들어가지를 못합니다.
그렇습니다. 문보경은 다시 파울입니다. 아, 어제도 사 득점 빅이닝이 두 번 있었고 오늘도 지금 사 득점째. 일단 힘이 충분히 실렸다는 건 어느 정도 가만히 됐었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
멀찌감치 넘어갔습니다.
<laughs>
밀어올린 타구입니다. 유격수 뒤로 좌익수 앞으로. 와, 김주원! 집중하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. 하지만 카일 하트 선발 투수 상대 문성주의 이 타점 선제 적시타 그리고 오스틴의 투런 홈런 사 득점 빅이닝 완성했던 엘지 트윈스입니다. 잠시 후에 이어드리겠습니다.